안녕하세요. 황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그리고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2 황민호를 두고 여러 말들이 많은데요. 그만큼 황민호가 경연 기간을 통해 화제성을 이끌었던 인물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대부분 시청자들은 이번 탈락을 두고 안타까워하기보다는 과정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탈락이라는 결과보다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의구심을 품지 않을 수 없게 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1대1 데스매치 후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는 분위기가 감지되었고, 둘째는 경연도 끝나지 않았는데 벌써 김연자 콘서트 3월과 5월 콘서트에 출연한다는 광고 포스터, 팜플렛 현수막이 거리에 걸려 있었던 점은 단순히 뒷심 부족으로 탈락했다는 말에 신빙성을 떨어뜨립니다. 더 이상 준결승 이상의 진출시킬 의사가 없었다는 결정적 증거는 김연자 3월과 5월 진행되는 황민호, 황민우 형제의 게스트 출연 스케줄 확정입니다. 만약에 결승전에 진출할 경우 1년 6개월 동안은 TV조선 관리하에 활동을 해야 하는 만큼 타인의 콘서트에 출연하여 공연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김연자 콘서트에 맞춰 적당히 본선까지만 올려 인지도 중점을 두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셋째는 마스터 점수 비공개입니다. 최근 전직 연예부 기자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황민호, 김용필, 이하준 소름돋는 탈락 이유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황민호의 탈락 이유가 뒷심 부족이라는 믿기 어려운 평가를 내어놓았습니다. 초반과 달리 뒤로 갈수록 뒷심도 디테일도 부족했다는 건데요. 미스터 트롯 1월부터 빠짐없이 본방 재방까지 시청한 시청자로서도 혹 다른 이유라면 몰라도 뒷심 부족이 조기 탈락 이유라면 공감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공감이 되려면 마스터 점수가 유일하게 비공개되었던 점부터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8개 팀 중 황민호, 나상도 팀에게만 점수를 비공개했다는 점은 뒷심 부족이라는 얼토당토 않은 말에 공감하기 더욱 힘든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황민호의 탈락은 탈락 과정에서 여러모로 씁쓸함을 남기고 비공정성에 염증을 느끼게 합니다. 부디 상처받지 말고 건강하게 인격체로 잘 성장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